자, 이번에는 타일즈 본문에 회원 목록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tiles member.xml에 definition을 추가합니다. 자, 보면 name에 /member/list members로 지정했죠. 자, 의미는 /member/list member.do로 요청하면 기존에 .do를 제거한 요청명을 컨트롤러에서 타일즈로 넘기는 거죠. 자, 그럼 /member/list member에 대해서 타이틀은 회원 목록 창을 표시하고 body에는 멤버 폴더에 있는 list member.jsp를 표시해 주는 거죠. 자, 멤버 컨트롤러입니다. /member/list member.do로 요청하면 자, getView method 이용해서 .do를 제거한 요청명을 가지고 오죠. 자, 근데 기존에는 그 요청명에 의해서 멤버 폴더에 있는 list member.jsp를 표시해줬죠. 자, 지금은 return에서 mav 하면 view name이 지정하는 name에 대해서 list member.jsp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번에는 타일즈를 적용하니까 view name이 타일즈의 definition의 name 속성의 값이겠죠. 자, 요청하면 회원 목록이 타일즈 본문에 표시가 됩니다. 자, 로그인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tiles member.xml에 새로운 definition을 추가합니다. name 속성의 값이 /member/login form이죠. 자, 그러면 멤버 폴더에 있는 login form.jsp를 보여줍니다. 로그인 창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 후 전송하면 테이블 연동해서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있는지를 조회를 하죠. 자, 멤버 컨트롤 Impl에 /member/login.do로 요청 시 로그인 method 호출하게 합니다. 자, 그리고 전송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멤버 VO 속성에 세팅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바로 멤버라는 binding명으로 지정합니다. 자, 멤버 서비스에 로그인 method 호출하면서 멤버 VO 전달하죠. 자, 멤버 서비스 Impl이죠. 자, 멤버 VO 전달하면 다시 멤버 DAO에 login by ID method 호출하면서 멤버 VO 전달합니다. 자, 그럼 멤버 VO에서 selector method 이용해서 login by ID select 문 ID를 지정하는 거죠. 자, 그리고 멤버 VO를 같이 전달해서 멤버 VO에 세팅된 ID와 비밀번호에 대한 회원정보 조회한 결과를 멤버 VO 형태로 반환을 하는 거죠.
멤버 VO 변수가 받는 거죠. 자, if에서 멤버 VO가 null이 아니면, null이 아니다라는 거는 조회한 회원 정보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세션의 set attribute method 이용해서 멤버 속성명으로 binding을 합니다. 자, 그리고 로그인 상태를 나타내는 속성명 isLogin을 true로 설정합니다. 자, 그리고 redirect에서 다시 members list.do로 요청을 하죠. 자, else는 id와 비밀번호가 일치하는 회원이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rttr.add attribute에서 result를 login failed 메시지로 전달을 합니다. Rattr이 redirect attribute 타입이죠. 기능은 로그인 실패 시 다시 로그인 창으로 redirect하여 실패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 그러면 result라는 파라미터로 login failed 값이 로그인 창으로 전달되는 거죠. 자, 보면 /member/login.do로 요청하죠. 그러면 login form.do에서는 result 값 받아와서 login failed이면 실패 alert 창을 띄워주겠죠. 자, /member/logout.do로 요청하면 로그아웃 method 호출해서 로그아웃 기능을 수행하는 거죠. 자, 로그아웃 하면 세션에 binding된 회원 정보를 제거를 해야 되죠. remove attribute에서 멤버 속성명으로 제거를 합니다. 자, 그리고 isLogon도 제거를 하는 거죠. /member/listmember.do로 redirect 시킵니다. 자, form method는 /member/form.do로 끝나는 요청에 대해서는 form method 호출해서 로그인 창을 보여주는 거죠. 자, request param에 result 값을 세팅하는 거죠. 자, required가 false죠. 이유는 최초의 로그인 시에는 result 값이 null이 전송되겠죠. 반면에 로그인 창에서 로그인을 했는데 로그인 실패 시에는 result 값이 login failed가 전송되는 거죠. 따라서 required 속성을 false로 했죠. 자, 그리고 add object method 이용해서 result 속성명으로 전송된 result 값을 binding을 해서 로그인 창으로 넘기는 거죠. header.jsp에서는 로그인 창에서 로그인해서 로그인 성공 시에는 로그아웃이 표시되죠. 반면에 로그아웃을 클릭해서 로그아웃 했을 때는 로그인이 표시되게 합니다. 자, 그걸 세션에 binding된 isLogon 속성의 값을 체크해서 동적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죠.
Login form.jsp죠. 자, 보면 최초에 header에 있는 로그인 링크를 눌러서 로그인 폼을 요청했을 때는 result가 null이겠죠. 그럴 때는 아무 표시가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로그인 창에서 로그인 했는데 로그인 실패 시에는 result 값이 login failed로 redirect 되는 거죠. 자, 그러면 result 값을 얻어왔을 때 login failed이면 아이디나 비밀번호가 틀립니다 라는 alert 창을 띄워주는 거죠. 자, 실행 결과입니다. 자, 상단에 로그인 링크를 누르면 자, 로그인 창이 본문에 표시되죠. 존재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 후 로그인 누르면 로그인 성공 시는 자, 상단에 보면 로그인이 로그아웃으로 표시가 되죠. 자, 다시 로그아웃을 클릭하면 로그아웃 기능 수행 후 다시 로그인으로 표시됩니다. 자, 아이디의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한 경우에는 자, 보면 result에서 login failed가 redirect 돼서 전달이 되죠. Result는 login failed로 값이 세팅이 돼서 redirect 되는 거죠. 자, 그러면 login form.jsp에서 result 값 받아서 login failed이면 alert 창을 띄워주는 거죠. 자, 그럼 타일즈 본문에 회원 목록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Definition을 tiles member.xml에 추가해야 되죠. 자, /member/list member.do로 요청 시 컨트롤러에서 .do를 제외한 요청명을 반환하죠. 자, 그럼 그 요청명은 이번에는 definition의 name 속성의 값이죠. 그 name 속성이 /member/list members면 본문에 list member.jsp를 보여주는 거죠. 기존에 log4j 학습하면서 멤버 폴더에 list member.jsp가 다 있죠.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저 오류가 안 나죠.
자, 타일즈 본문에 회원 목록이 표시가 되죠. 자, 그럼 로그인 기능, 로그아웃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로그인 폼 요청 definition을 추가합니다. /member/login form으로 요청 시 멤버 폴더에 있는 login form.jsp를 표시해 줍니다. login form.jsp도 만들어 줘야 되죠. login form.jsp를 미리 보면 로그인 폼에서 로그인 실패 시 다시 컨트롤러에서 redirect해서 컨트롤러에서 전송되는 result 파라미터죠. 자, 그 값이 login failed이면 id나 비밀번호 틀립니다. alert 창을 띄워주는 거죠. 반면에 최초 로그인 시에는 result가 null이겠죠. 그러면 표시가 안 되겠죠. 자, 그리고 id 비밀번호 놓고 로그인 클릭하면 /member/login.do로 요청하는 거죠. 컨트롤러에 로그인 method 기능 구현합니다. 로그아웃 기능도 구현해야 되죠.
자, 그리고 로그인 form do를 요청했을 때 로그인 창 보여주는 method 추가해줘야 되겠죠. 자, 보면 /member login form do를 요청 시 form method 호출해서 /member/login form을 반환하는 거죠. 그럼 /member/login form에 대해서 로그인 창을 표시해 주는 거죠. 일단 로그인 창이 표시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멤버 컨트롤러가 지금 에러가 있으니까 실행 시 에러를 출력하죠. 멤버 서비스에 로그인 method 호출하는데 멤버 서비스에 로그인 method가 아직 추가가 안 됐죠. 자, 그럼 일단 이걸 주석 처리하고 오류가 나죠. Ambiguous mapping found, cannot map member controller bean method 라는 오류가 납니다. 지금 기존에 폼 method가 추가가 돼 있었죠. 근데 또 추가했죠. 기존의 걸 주석 처리합니다. 저 오류가 안 나죠. /member/login form에 대한 view resolver가 없다죠.
Debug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느리죠? 지금 get attribute에서 viewName을 강제로 설정하죠? getViewName method를 호출해야 되죠. 자, 지금은 나오죠? 자, 일단 나오죠. ID 비밀번호 놓고 로그인 버튼 누르면 로그인 좀 do로 요청하겠죠. 자, 그럼 DB 로직을 타야 되죠. 서비스 DAO에 기능을 추가해 줍니다. 자, DAO에서는 login by ID에 대한 SQL문을 실행하죠. 자, 그럼 member.xml에 SQL문 추가해 줘야 되죠.
Select by ID SQL문을 추가해줍니다. Member control info를 보면 로그인 좀 do로 요청하죠. 요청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멤버 VO에 세팅하죠. 자, 그리고 멤버 서비스에 로그인 method 호출하면서 전달하죠. 그러면 member.xml을 결국 전달되겠죠. 해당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조회해서 회원 정보가 있으면 멤버 VO로 세팅해서 넘어오겠죠. If문에서 null이 아니면 아이디와 비밀번호에 해당하는 회원 정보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세션에 멤버 속성으로 멤버 VO 객체를 binding 하죠. 자, 그리고 isLogin을 true로 설정해 줍니다. 자, 그리고 /member/list member.do로 redirect 시키죠. 자, 그럼 화면이 표시되면서 로그인 성공 시에는 header.jsp를 보면 isLogin이 true이면 로그아웃이 표시되게 됐죠. Otherwise는 isLogin이 false나 null이란 얘기죠. null이면 로그인이 표시되는 거죠. 반대로 표시돼야 되겠죠. 자, 로그아웃을 누르면 /logout.do로 요청하죠. 로그아웃 좀 do죠. 자, 그럼 세션에 binding된 속성 멤버하고 isLogin을 제거를 해버리는 거죠. 자, 그리고 list member 좀 do로 다시 redirect 하면 이번에는 header.jsp에 isLogin이 없으니까 로그인이 표시가 되는 거죠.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자, 있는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환영합니다, 홍길동님 표시가 되죠. 자, 로그아웃 누르면 로그아웃 되죠. 로그인이 표시가 되죠.
자, 이번에는 비밀번호를 틀리게 입력합니다. 자, 그러면 아이디나 비밀번호가 틀립니다. 다시 로그인하세요 하면서 다시 로그인 창을 보여주죠. 이유는 슬래시 login form do로 요청하는데 result는 login failed에서 get 방식으로 result를 login failed로 전송하죠. 자, 그럼 login form.jsp에서 보면 result 값을 가져와 가지고 login failed이면 alert 창을 띄우는 거죠. 반면에 로그인 링크를 누르면 alert 창이 안 뜨죠. 그냥 /member/login 좀 do로 요청하니까 result가 login failed가 아니죠. 그러니까 alert 창을 안 띄우는 거죠. 자, 그런데 logform.jsp에서 자, 로그인 실패 시 get 방식으로 result 파라메타가 login failed 값으로 전달되죠. 자, 지금 result는 login failed에서 result 파라미터가 전달해서 아이디나 비밀번호가 틀립니다 해서 alert 창을 띄우죠. 자, 그런데 result는 get 방식으로 전달된 파라미터죠. 자, EL에서는 result 이런 식으로 그냥 쓰면 속성이죠. 세션이나 request에 binding 돼서 넘어오는 binding된 속성을 이런 식으로 쓰죠. 실제는 앞에 param 객체로 넘어오니까 param.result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죠. 자, 다시 해보면 자, 없는 아이디로 로그인하죠. 자, 그러면 아이디와 비밀번호 틀립니다. alert 창이 뜨죠. 자, 이런 식으로 result를 그냥 쓰고 싶으면 cset으로 변수 선언을 해주면 되겠죠.
value에 param.result에서 미리 result 변수에 지정한 후 테스트에 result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차이점 기억해 두세요.